몰라서요? 다시 한번 하자면 제가 한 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소취하, 그러니까 소주에 취하면 하루가 즐겁고, 당취평, 당신한테 취하면 평생이 즐겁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당신이라는 건 우리 친구들입니다. 여기서 우리 친구들한테 취하면은 평생이 즐겁게 어, 시간을, 인생을 즐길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제가 소취하면 여러분 도취평 한번 하시지요. 자, 다 같이 어, 소취하! 네, 자, 보십시오.
인천상황 오늘 보니까 비행기가 세 시 이후로는 비행기가 전부 불황이네요. 어, 오는 거는 오지를 못하니까 뺄 수는 있는데, 예, 서울에서 오지를 못해요. 육지에서 들어오지 못하니까 비행기가 안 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지금 뭐 알아보니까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오늘 저녁에서 밥 먹고 여기서 그냥 숙소를 정해가지고 노는 방향으로 이렇게 합시다. 예. 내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일 박으로 왔는데 이 박을 하라고 그런 팔자인 것 같아요. 이왕에 될 생각이고, 그래서 먹고 마시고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해서 방향을 어떻게 한번 정해봅시다. 알겠습니까? 네!
아, 예. 우리 저, 또 한 번, 그, 그 호탕하게 우리 최국기 친구가 우리 친구들을 위하는 말을 했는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난 걸어가야겠네. 바이바이. 아씨, 뭐 하세요? 예? 뭐 하세요?
아니, 밴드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아, 어디, 어디 밴드 정리하세요?
송육회, 송곡고등학교 육 회 밴드입니다.
아, 송육회. 아, 그래요. 그 채팅방에서, 어, 얘기하는 게 더 정보 공유 전달력이 더 좋지 않을까요? 게시판보다?
사자 호랑이로 전진합시다.
어, 아우, 또 명언을 한마디 해주시네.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설거지까지 끝냈습니다.
남자들 빨래 들고만 뭐.
예. 아니, 우리 방에 아주 꼭두 새벽 별명을 지은 애가 둘이, 하나는 이름이 꼭두고 하나는 새벽이야. 그래갖고 아, 이 인간들이 일어나서 소련말로 시작을 하더라고, 하루를.
이건 식혜예요, 식혜?
어, 그래가지고서는 어, 하나는 공항으로 가버리고, 어,
이건 새끼로 나왔구만. 야.
음, 공항 가느라고 잠을 못 자고.
음.
아니, 아니 그래갖고 전백이 들어오고 있, 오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줄서 서 있겠지. 근데 모르겠어, 지금 정확하게. 좀 확인해서 해보고. 지금은 아닌가 봐.
공항에.
줄 서라고.
그 어디 가서 뭐 하고 있어? 아니 오늘 뭐 러버하고 러버 먹어. 애매모모해? 어. 애매모모해? 저게 남을 기록에 남을. 야, 송혜씨가 또 기록권을 남겼네, 남겼네.
그러니까.
남겼네.
해야 된다면요. 여기다 맡겨야 된다며.
응? 모르겠는데, 그 상황이.
어, 햇빛 쨍쨍.
이제는
아니 우리가 괜히 흔하게 들었잖아. 근데 난 내가 걸릴 줄 몰랐네. 그래도 나는 불구하고 재밌어.
멀쩡하고 당당하게 나오더구만. 칼이 있거나 말거나.
지금 전화해.
완전
자기들도 그랬대.
야, 우리 어디
우린 연락도 안 하고. 대기 상태에서 대기 전화해서 우리로 건너가 황사온다. 너 침 좀. 얘들아 저쪽으로 와.
아, 여기 그러니까 지금 무슨 한 명.
대기하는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아시아나에서 지금 또 신동성 친구, 서신원 친구 계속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칼보단 아시아나가 쉬운 것 같아서 아마 오후에 다섯 시 몇 분 비행기에 지금 여섯 명이 지금 비행기표 예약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발권이 됐어요. 그래갖고 일단 아시아나나 칼로 가는 거는 비행기표 값이 우리 지금 그거보다도 한 오, 육만 원 이상 더 비싸집니다. 예, 우리는 지금 저가 항공을 이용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비용으로 자기 비용으로 일단 가야 돼요.